네, 오늘의 첫 손님은 재밌고 기발한 레슨 영상으로 엄청난 팬들을 거느리고 있는 바로 그분입니다. 골프계의 유재석, 심짱 심서준 씨입니다.
자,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심짱님. 네, 저도 정말 잘 보고 있습니다.
아, 내가, 네,
심짱에 대한 집중 탐구.
네, 네, 저, 네, 네.
워낙 밝은 모습들이 많았지만 오늘 좀 눈물 흘릴 만한 사연들도 많이 있으신 것 같아서, 예, 이런저런 얘기들을 좀 듣고 싶긴 해요.
눈물 흘만 산 있죠. 네. 티슈가 없네요. 네.
<laughs> 예.
<laughs> 날 가르쳐 줄 수 있는 해외로 나가겠다. 안 되는구나. <laughs> 안 되는 거에서 1년 지나고 나서 빨리 난 티칭을 해야 되는구나.
네.
제가 이제 리조트 사업을 했는데, 저는 이게 성장 꿈을 꿔서, 네.
네. 근데 그때 망했기 때문에, 예, 안 하길 잘한 거죠.
네, 망했기 때문에, 아니, 됐으면,
해외에서는 이 자립심을 가지고 한국에 이제 들어오게 됐는데, 한국 오자마자 바로 뭐 이걸 할 거야 이런 각오를 갖고 계획을 갖고 들어왔었나요?
골프는 안 해야지 하고 왔어요. <laughs> 골프는 안 해야지.
그렇죠. 그래서 제가 여쭤본 건데, 예, 예,
내가 오면 나는 이제 어느 정도 뭐 리조트 사업도 좀 해봤겠다.
네.
나에게 사업의 기질이 있네.
또 거기서 또 사업에 또 재능을 또 발견을, 예, 예,
난 기질이 있어. 난 좀 기질이 있는 아이였구나. 내가 해외에서도 뭐 이 정도 대충 했으니 한국 가면 얼마나 쉬울까?
네, 네, 네,
그리고 난 사업을 해야지 하고 딱 들어와서 사업거리를 찾아봤죠. 해외에는 그 골프 용품이 좀 이쁜 게 많아요.
네,
특이하고 이쁘고 뭐 너무 갖고 싶고. 근데 한국의 사이트나 뭘 가면 내가 골프의 취미인데도 불구하고 골프 클럽만 가지고 있을 뿐이지 골프 취미에 관련된 이쁜 액세서리가 없더라고요.
네, 액세서리가, 예,
그래서 아, 이거다. 이쁜 액세서리.
예,
그래서 해외에 특히 일본 쪽 이제 그거를 내가 사서 내가 그 사이트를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이쁜 선물용 사이트를 만들자.
네, 네, 망했죠.
망했어요.
예.
나만 좋아하더라고요. 나만 좋아했어요.
<laughs>
그리고 하다 보니까 이게 또 인터넷 사업이 그냥 뭐랄까요.
네.
나 혼자 오픈해놓고 자 오픈했어. 근데 왜 안 팔리지?
<laughs> 네, 네,
<laughs> 저 오픈했는데 왜 안 팔리지? 뭐 이런 느낌? 그래서 망했어요.
예,
그래서 느꼈죠. 내가 좋아하는 거 하면 안 돼.
안 됐다.
네, 남들 그냥 다 사는 클럽 팔아야 된다.
예, 네, 089 클럽.
그런 걸 느꼈죠. 공 팔고 장갑 팔았어야 되는데 거기서 인형을 팔라 그리고 뭐 액세서리 팔라 그리고 이쁜 거 뭐 하려고 그러면 안 된다.
예. <laughs> 예, 예.
그래서 그게 망했죠.
그 액세서리는 이제 실패를 하고, 그리고 또 아예 또 다른 사업을 하셨잖아요.
네, 실패했어요. 아, 사업은 아니고요.
네, 취직.
취직을 했어요. 네, <laughs> 취직을 했어요. 네.
오늘 이거 골프 방송 맞죠?
네.
예.
네, 이거 뭐, 네, 이거 뭐 갑자기 너무, 너무 영혼까지 나오는데요, 이거 방송이.
근데 더 흥미진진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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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고, 예.
좀 이거 좀 해주세요.
<laughs> 그러나 너무 재밌습니다.
<laughs> 네, 네.
예. 취업을 또 골프와 관계없는.
아니, 골프와 관계 있는.
아, 관계 있는. 이번에는 관계 있는. 예, 좀 예.
골프로 관계 있는 거 같죠. 그 지인께서 아시는 분께서 필리핀에 골프장을 짓겠다라는 어떠한 회사를 소개를 시켜주셨어요.
예. 아,
또 제가 또 필리핀에 워낙 오래 있었다는 걸 또 몇 분이 아시니까, 또 골프장에만 있었던 걸 아시니까, 골프장을 짓는 거에 너가 한번 거기에 총괄 매니저로 한번 있어보면 어떻겠냐, 필리핀 가서.
네. 예. 네. 음. 네.
야, 그래서 필리핀 가서 다시 있겠다는 거는 좀 어려웠어요. 근데 욕심은 있었어요.
네.
골프장의 사장이 될 수도 있다.
예.
골프장 사장? 그러면 인생 버릴만 하지. 내 인생 내가 다시 총 쏴는 필리핀으로 다시 간다.
아, 그쵸. 예. 예.
이런 마음이 없지 않아 살짝 흔들렸어요.
아,
그래서 일단은 한국인 회사에 한번 들어가자. 딱 들어갔어요. 그 회사를 딱 들어갔어요.
예.
이제 딱 들어갔는데 이게 뭔가 이 원래 그 골프장 짓는 회사라면 이렇게 대기업처럼 생겼어야 되는데 그 강남에 이렇게 조그마한 이렇게 책상 한 3개 있는 <laughs> 회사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뭐 그럴 수 있지, 난 잘 모르니까.
벌써 불안감이 엄습하네요. 예. 이 스토리는, 예.
예, 그래서 근데 갑자기 거기 이제 첫날을 출근을 했는데 그 아줌마들이 들어오시더라고요.
예. 예.
아줌마들이 들어와서 뭐 투자자를 내가 지금 뭐 누구 사장님, 회장님 만나기로 했고, 그래서 뭔가 거기 대표랑 아줌마 1과 아줌마 2, 아줌마 3 이렇게 있어요.
예. 예. <laughs> 예.
그분들이 뭔가 이 회장님을 만나서 투자를 이제 뭐 이제 얘기를 해서 하겠다니까 뭐 거기 계신 대표는 그 사람 돈 없어 뭐 이거 뭐 이런 대화예요.
음. 네. 네.
그래서 뭐 어쨌든 나는 그 내부까지는 필요 없고 나는 어차피 필리핀 갈 사람이니까 잠시 여기 있는 거니까.
네.
좀 다니다 보니까 이제 좀 심부름을 좀 하더라고요.
예.
뭐 명함 맞춰와, 예, 뭐 명함 맞추러 좀 갔다 오고, 예, 뭐, 예, 뭐 이제 너 심부름 해와 이런데, 예, 뭐 커피 사오고.
<laughs> 예, 맞춰야죠. 예. 예, 커피 사오고, 예.
그래서 아, 그 필리핀 무슨 골프장 대표를 보낸다는데 그 커피 심부름 시키고, 그래서 원래 이런 건가?
예.
그래서 제가 뭐 취직을 안 해봐서 <laughs> 그 최선을 하는데 한 번은 막 혼도 내더라고요.
네. 예.
명함 뭐 가져왔냐 해서 그 찾아왔냐 해서 명함 아직 연락 안 와서 내가 그 안에 명함을 빨리 찾아야지.
예. 예.
그래서 예, 이거 이상하다.
예.
이게 뭔가 회사스럽지 않다.
예. 저 골프장 사장을 꿈꾸면서 들어와 있는데, 예.
예, 사장이 사장 그 대표스럽지 않고 뭔가 이거 좀 이상하다.
네.
그리고 아주머니들이랑 대화를 주로 한다.
네. 예.
그걸로 알아봤더니 나를 자연스럽게 알겠더라고요. 약간의 그 다단계의 좀 컨셉이 조금 있어서 투자를 받고 다시 투자를 해서 이제 조금 포장을 하는 거예요.
아, 예. 예.
우리가 필리핀에 이만한 땅이 있으니까 이 아주머니들 보고 투자자들을 데려오면 그 돈을 투자해서 골프장을 짓겠다.
전형적인, 예. 네.
왜 골프장을 지을 테니까 돈을 모아와.
네.
<laughs> 이 회사더라고요.
아, 아, 아.
그리고 사실 좀 아니까 골프장을 땅을 쉽게 살 수가 없거든요.
네.
땅은 빌리는 거죠.
네.
예, 나라에서 살 수는 없고, 근데 샀다고 자꾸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살 수 없는 데 자꾸 샀다 그러는구나.
아,
그래서 아, 이분이 좀 약간의 기질이 아, 너무 다분하구나.
아. 타짜의 기질이, 예, 다분하신.
너무 다분하구나.
예, 아,
결론은 이제 사기 회사.
아,
아, 결론은 뭐 사기 회사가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냥 전 퇴사하겠습니다.
아.
월급은 안 주시더라고요.
한 얼마나 계셨어요, 그러면은?
<laughs> 아, 딱 한 달치였어요.
한 달.
<laughs> 네, 월급 못 받은 거에는 큰 그건 없었어요.
아, 네.
근데 상당히 세상이 이렇구나. 아, 강남 무섭구나.
음.
<laughs> 그래서 전 강남 가면 무서워요.
강남이었나요? <laughs> 저도 무섭습니다.
강남에 사무실 가면 덜덜덜 떨려요.
네.
<laughs> 이렇게. 그래서 뭐 그런 경우가 있었죠. 네.
아, 그래서 강남에 아카데미를 안 하시고.
강남의 아카데미 무서워요. <laughs> 네.
무섭죠. 예.
강남 쪽으로 잘 안 들어가려고 그래요, 제가.
<laughs> 예.
네.
네. 그리고 나서도 또 하죠.
또 하죠. 또 하죠. 왜냐면 먹고 살아야 되니까.
예.
먹고 살아야 되니까.
또 성공한 사례도 있잖아요.
네, 있어요.
예.
이제 딱 세 번째 들어갔어요.
아.
커피숍을 했어요. 커피숍을. 야, 또 컨셉이 또 골프 커피숍이다.
예.
이것도 뭐 달리 없어요. 그냥 벽에 골프채 세워놓으면 골프 커피숍이다.
네.
<laughs> 그때도 컨셉이 이 클럽하우스의 느낌이었어요.
느낌.
예, 클럽하우스의 느낌에 중간에 파라솔도 뭐 좀 있고 뭔가 야외 같고 뭐 그랬죠.
예. 네. 네. 아.
뭐 그래 했는데 뭐 잘 됐어요.
예.
네, 뭐 잘하는 동안 제가 또 그 전문이 아니니까 커피에.
예. 근데 직접 뭐 바리스타로 않고, 예.
그렇진 않죠, 전혀. 제가 커피를 그냥 대충 짜서 내렸어요.
아, 내려서.
<laughs> 네, 그래서 이게 쉽더라고요.
예.
바리스타 관계자분들이 좀 들으면 죄송합니다.
<laughs> 그쵸.
<laughs> 제가 전문가가 아닌데 저한테 그때 커피 타 먹었던 분들 죄송합니다.
<laughs> 예.
<laughs>
<laughs> 예.
제가 바리스타가 아닌데 그 알바생이 있었고요.
예. 맛있게만 타면 되는 거죠. 아, 알바생 있어.
알바생이 다 있었는데 뭐 알바생이 안 날 때 제가 한 번씩 해봤어요.
예. 예.
그러니까 쉽더라고요.
네. 예.
죄송합니다.
<laughs> 예.
<laughs> 그리고 하다가 이제 사실은 제 전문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사무실을 좀 뭔가 차리면서 뭔가 좀 고민을 하자라고 했는데 그냥 커피숍 해놓고 하면 되겠다 뭐 이런 생각에 그냥 쉽게 했던 거고, 뭐 그 이후에 그 커피숍을 하면서 사실은 커피숍에 관심이 없었고 골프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작업을 했었어요.
네. 네. 네.
나는 최종 목표는 골프 어플리케이션이다. <laughs> 그건 망했어요.
망했죠. <laughs> 그쵸.
그거에 돈 제대로 썼는데 제대로 망했어요. 커피숍까지는 괜찮았어요. 커피숍까지는 그냥 대충 1년 하고, 아, 요거는 내 그냥 뭐, 망하지 않았다는 건 벌지도 않았고 돈도 안 썼다는 정도니까 됐어.
예. 아, 음, 네. 네.
그리고 딱 대망의 어플리케이션.
네.
이 이름 또 생각나네요.
또 있습니다.
저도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있는, 네, 그 어플리케이션을 특허까지 냈어요.
<laughs> 예.
그게 특허까지 난 거예요.
예.
이게 이제 싸게 내가 스크린 골프나 골프장을 싸게 어플리케이션으로 눌러서 하면 골프장이나 스크린 골프장 매장에 쫙 전파가 돼요.
네.
쫙 이렇게 이제 내가 타타닥 누르면 자리 이 시간에 남는 사람 딱 누르면 뭐 스크린 골프장이든 뭐 골프장이든 딱 누르면 내가 원하는 시간에 되는 골프장이나 스크린 골프장이 나한테 딱 문자를 딱 주는 거였어요.
네. 네. 네.
딱 해서 와, 이거 특허까지 냈어요. 그리고 나서 딱 사업을 시작하려고 했는데 그 어플리케이션이라는 게요, 자꾸 그 뭐라고 하죠?
네.
그 오류가 생기면 자꾸 그걸 고쳐야 되더라고요.
네.
고쳐야죠, 당연히.
예. 예.
뭐 업데이트 해야 되고.
예, 그쵸.
근데 그 내가 IT 회사가 아니라 외주를 줬을 거 아니에요?
예. 네.
그 외주 회사에서 내가 자꾸 말을 해야 되는 거죠. 자꾸 말하는데 이 외주 회사가 바로 안 해줘요.
아.
<laughs> 왜냐면 내 일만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많은 걸 하는 것 중에 내가 하나니까 큰 오류가 떠도 당장 안 해주더라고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이 오류가 뜬 상태에서 일주일간 가요.
아.
작동이 안 되는 거죠. 망했죠. <laughs> 망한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IT 직원을 데리고 있어야 돼요.
예.
그래야 뭐든지 내가 딱 문제가 있을 때 얘를 딱 작동을 시켜야 되는데 이거 오류가 날 동안 일주일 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거예요.
네. 예. 아.
그냥 고쳐줄 때까지.
아.
망했죠. 그거 깔끔하게 접었습니다.
아.
아주 깔끔하게. 안 됨. <laughs> IT 안 됨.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드디어, 아, 드디어 이제 첫 발을,
드디어 골프 연습장을 했죠. 아, 네, 드디어 골프. 제일 하기 싫었던.
예, 결국은, 네.
<laughs> 제일 좀 뭔가 그때 이런 마음은 있었어요. 뭐 그 흔하게 얘기하는 뭐 어떤 사람이 잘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이 있다면 무엇을 할 것인가. 한국에 딱 왔을 때 무조건 좋아하는 것을 나는 한다.
네.
잘하는 것은 언제든지 할 수 있으니까 라는 마음이 명확했기 때문에 좋아하는 것을 다 찾아서 했는데 다 안 됐어요.
음. 음.
돈만 엄청 썼어요. <laughs> 정말 거의 바닥이었어요.
아.
그래서 그래도 필리핀 때 좀 모아놓은 돈이 다 써버리고 거의 마지막 바젯을 이제 골프 연습장에다가 넣었죠.
네. 아. 음.
이거는 내가 솔직히 좀 자신이 있으니까.
네.
그리고 했는데 그건 잘 됐어요. 뭐 지금까지 하고 있는 일이고.
아. 이제 그게 시작이죠. 이제 심짱의 시작인데.
네. 최십자 골프 아카데미에 그거였고, 그 전에 그런 걸 하면서 간혹 가다가 뭐 영상 조금 올리고 이런 거는 조금씩 있었어요.
예. 예. 예.
영상을 계속 올리고 하는 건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의 팬층은 조금 생긴 게, 팬층이 조금은 있었어요.
네.
이제 드디어 이제 심짱 골프 얘기로 이제 어렵게 돌아왔습니다.
야, 이거 지금 몇 분짜리죠?
<laughs>
이거 2시간 특집인데요. <laughs> 이거.
가능하죠?
<laughs> 가능한 이게 2시간 특집짜리로 가야 되겠는데요.
<laughs> 예. 저는 궁금한 게 심짱.
네.
예.
네.
일단 이 심짱이라는 이름 어떻게 짓게 됐나요?
네. 네.
참 단순하면서도 유치하기도 하고 귀에 쏙 들어오기도 하고.
네. 그렇죠. 네.
예.
어울리기도 하고.
네.
네. 이거는 사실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는 부분이 있어요.
예.
심짱은 제가 옛날에 그 동호회를 한번 운영을 했어요.
예.
동호회, 그 인연이, 한국과의 인연이 동호회를 운영을 하면서 그 동호회 멤버들과 인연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예. 예. 뭐 클럽, 예. 회사.
그 당시 회원이 2만 명이 넘었으니까요.
예.
거기서 내가 짱이었어요.
엄청 엄청 많았네요. 아, 거기서
네, 짱이었죠. 제가 클럽의 짱이었는데 자연스럽게 심짱 이런 이름으로 이름이 이제 불러졌고, 네, 알려졌었죠.
이, 예. 아, 아, 거기서 이미 그 안에서, 예.
어느 정도 뭐 클럽장 이러다가 갑자기 이제 뭐 김짱, 이짱, 최짱 이상한데 일단 심짱 똑 하고 와닿으니까 모든 사람들이 이제 심짱이라는 단어를 딱 익숙하게 됐고, 이제 뭐 또 제가 좀 짱이다, 뭐 자화자찬이지만 넌 정말 짱이야, 뭐 이런 느낌에 이제 좀 불러줘.
아, 예. 예. 음, 예. 음, 예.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유치한 게 좀 있죠.
예, 예, 짱, 너 짱이야, 뭐 이러면서.
짱. 예. 예. 예.
그리고 또
심쿵보단 낫죠.
심쿵보다도 낫고, 예, 그래서 뭔가 우쭐하면서 좋은 이름이야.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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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이제 나도 그 닉네임 마음에 들어.
아,
딱 이러면서 이제 계속 썼었죠. 그리고 거기서 이제 유래가 됐죠.
아, 거기서 이제, 아,
쭉 되면서 저도 제 이름은 심짱입니다. <laughs> 이렇게.
아, 자연스럽게 그러면 이제 얻어진, 예, 이름이네요.
네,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얘기하고 하다가 나도 자연스럽게 말했던 그렇게 됐죠.
하면서, 예, 음, 아,
이 심짱은 또 참고적으로 그 상표 등록도 해놨어요. 누가 따라할까봐.
정말 중요해요. 상표 등록을 해야 돼요.
그렇죠.
예.
네, 여러분들도 상표 등록.
<laughs> 골프 레슨을 과연 어떻게 해야 재밌을까, 아니면은 이 사람들한테 어떻게 가르칠까에 대한 고민을 참 많이 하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기본적으로 제가 그 옛날 유래, 내가 그 학교에서 꼴찌였기 때문에 나는 이 동작이 안 돼가 바탕이 있어요.
네.
그 바탕으로 모든 학생들을 알려주니까, 그렇죠.
1등은 모르는.
1등은 절대 꼴등만 아는 거, 꼴등만 아는 거예요.
꼴등이요, 꼴등만 아는. 예, 그쵸. 예.
이거 좀 공 잘 치는 친구들은 몰라요.
그쵸. 아마추어들은 다 꼴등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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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사실 그 수준에서는. 예.
그 친구들 막 공 잘 칠 때 내가 이 동작 안 되면 또 그거 왜 안 되니?
예. 네.
이렇게 하라니까 나 혼자 마음속에 난 안 돼, 난 안 돼 이러고 있었던, 내가 그 동작 되면 니보다 공 잘 쳤지 뭐 이러고 있는 건데.
네. 네. 음.
그래서 저는 그걸 명확하게 가지고 있어서 모든 사람을 레슨할 때 항상 그 생각을 바탕을 깔고 해요.
예.
골프 스윙의 철학은 아마추어 대상이다.
예.
우리 프로님들도 안 되는 동작 있지 않냐.
예.
그거 고치면 벌써 투어 나갔지만 그것 때문에 안 되는 거고, 우리 아마추어는 얼마나 더 안 되겠냐.
예.
그 마음을 갖고 꼭 해라 라는 마음이 저희의 좀 어느 정도 철학이고 우리 프로님들한테도 계속 말하는 부분이고, 그걸 하다 보니까 좀 잘 가르친다, <laughs> 마음을 좀 잘한다, 우리의 마음을 잘한다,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듣죠.
예. 예. 음. 네. 야. 아, 좀 알기 쉽게 가르쳐 준다라는 느낌이 좀 있어요.
네.
그게 이런 마음을 알아서 그렇게 와닿는 것도 있겠지만 일단 가르치는 방식 자체가 시원시원하고 뭔가 뭐 어렵게 가르치는 것 같지가 않아요.
예. 네네. 네.
참, 참 쉽거든요.
그렇죠. 네, 일단은 제가 가르칠 때 빼는 단어가 영어는 다 뺍니다.
예.
<laughs>
예. 예.
Coming over the top, 이제 어떤 용어들이 다 있어요.
예. 예.
용어는 꼭 필요한 것들의 용어는 있지만, 해야 되는 용어는 있지만, 사실 알려줄 때는 그렇게 유창한 영어의 단어를 쓸 필요는 없거든요.
예. 네. 네. 네.
그냥 덮어쳐 <laughs> 이러면 되고, 당겼어 이러면 되는 건데, 그럼 풀 샷 해야 되고 푸시 샷 해야 되고 굳이 그런 스트레스를 줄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네. 예. 음.
그분들의 눈높이에서 딱 알맞게 얘기하는 것이,
전문 용어를 많이 쓰는 것보다 예.
그럼요. 전문 용어는 제가 볼 때 전문 용어 쓰는 우리 프로님들한테도 얘기를 해요.
예.
어렵게 얘기하지 말고 와닿는 느낌으로 좀 얘기를 해라.
예. 음, 음, 음.
땡기면 안 돼요.
예.
<laughs> 네, 다들 아시겠지만 그래도 그렇지 그런 한 번에 알아듣게 해라 라는 것이 있어서 좀 그 눈높이를 제가 최대한 맞추라고 얘기하고, 저도 그런 마음이 강하죠.
음. 네. 아.
눈높이에 맞춰서 알아듣게 쉽게 얘기해라.
음.
네.
좀 여러 영상 제작을 또 하시잖아요.
네.
거의 1인 미디어로.
네네. 네네.
아, 영상을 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또 도전적으로 또 빨리 하신 것 같아요.
네. 아니요, 도전적으로 하지는 않았고요.
네.
그냥 심심해서 했어요.
매우 도전적이던데요, 방송을 보면은.
아니요. 제 첫 영상이 집구석 도전적이게 보이죠.
<laughs> 예.
그때는 그 프로들이 봤을 때 그 영상은 정말 프로들 입장에서 보면 헉, 이 수준이었고요.
<laughs> 네. 네.
일반 골퍼들도 헉, 이 정도 수준이지만 취지는 장난이었어요.
네. 네. 네.
그때도 말했듯이 외국에 오래 있다 보면 다른 골퍼들은, 외국의 골퍼들은 골프를 되게 재밌게 잘 치지, 재밌게 치고 대회도 하고 깔깔거리고 웃고 큰 소리 치고 치는데 왜 우리나라는 이렇게 너무 엄중한가?
예. 네.
그래서 그걸 좀 깨고 싶었어요.
예.
그래서 그 외국에 있을 때 그 윤프로랑 집구석 골프 레슨을 찍으면서 웃기게 했죠.
예.
저도 좀 멋있고 싶었는데 제가 좀 인물이 좀 있고 사실, 예, 잘생겼잖아요.
아, 예, 그쵸. 잘생기셨죠. 예.
제가 그때 또 딱 보면 근육도 좀 있고 또 이미지가 나쁘진 않았어요.
예. 예. 예.
<laughs> 네. 근데 그 사람들한테 보여줄 건 그 멋있는 모습이 아니라 좀 웃겨보자.
예. 네. 네.
좀 골프를 너무 높게 보지 마라.
네.
그래서 이제 웃기게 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 우리가 아무래도 프로다 보니까 그게 지식이 들어갔을 뿐이죠.
예, 음,
근데 그 지식이 일반 골퍼들한테 봤을 때는 대단한 지식이었었고,
음,
현직의 프로도 있는 프로들한테는 그게 비법이었던 거죠.
예,
<laughs> 본인한테는 비법이라고 말하는 걸 우리는 장난으로 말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는 장난이라고 말하는 건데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그걸에서 배움을 또 느꼈고, 그래서 저는 사실 취지와 다르게 사람들이 받아들여지고 있구나라는 부분이 있었고, 그거의 모티브를 좀 받아서 내가 아무리 웃기게 해도 사람들이 <laughs> 배우는구나.
아, 네, 예, 예, 음, 음, 예.
<laughs> 그런 좋아하는구나.
좋아하는구나, 사람들이. 그쵸?
근데 저희 마음속으로는 좀 사실은 바탕은 좀 즐겨라가 있었죠.
예, 예, 예.
네, 그런 바탕으로 네, 레슨을 찍죠.
아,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해요. 뭐, 야, 그렇게 배우면은, 예, 뭐, 심짱, 이런 유튜브 보고 배우면 안 는다.
그렇죠.
저거 다 가짜야. 저거 재미로 하는 거 쉽게, 어, 저렇게 해서 진짜로 늘었어?
그렇지. 아, 저거 사이비야. <laughs> 사이비 같아.
는 거 같이 하시면 안 늘어. 뭐 이런 얘기를 사실은 하는 그런 또 프로들도 있어요.
네. 네네.
부정적인 시각을 또 갖고 있고, 예, 그런 것도 좀 느끼시는 것도 있을 것 같고, 근데 그런,
그렇죠. 그럼요. 있죠. 네. 뭐 그런 분이 있겠죠.
예,
있고 저는 심지어는 이런 얘기도 들었어요. 그 얘기도 있을 수 있지만 제 얘기가 뭐 그렇게 틀린 얘기는 아닌데 문제가 뭐냐면 본인들의 비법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 음, 아,
프로님들마다 비법, 소중한 비법, 그 다음에 핵심 포인트 잘 안 알려주고 자기만 가지고 있는 뭐 그걸 내가 너무 쉽게 말하는 거죠.
네, 네, 아,
<laughs> 너무 영업 비밀을 내가 너무 쉽게 이렇게 하면 이거 사실 이렇게 치면 돼요.
영업 비밀을, 예, 네,
이거 뭐 이론에는 이렇지만 현실적으로는 안 되고요.
네,
요거 요런 느낌으로 한번 쳐보세요.
음,
이러면 그 영업 비밀을 내가 너무 많이 말하면 이제 이 업계가 좀 안 좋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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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런 얘기는 제가 좀 거꾸로 들어보고 있었고, 또 지금 말씀하신 그런 내용은 좀 초창기 때 좀 들었어요.
아, 아, 좀, 예, 음, 예,
쟤 뭐야? 쟤 뭐 제가 투어 프로야 뭐야? 뭐 유명하지도 않아. 어제 갑자기 뚝 나타나가지고 뭐 이상한
예,
창조에 있는 연습 드릴 연습 방법을 막 말하고, 그 당시에 막 이런 거 있었어요.
예,
우드는 찍어 치세요? <laughs> 막 이런 거 있어요.
예, 본 것 같아요.
네, 되게 자극적인데, 이론에서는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내용인데 제가 그런 내용을 던지죠.
예, 아,
근데 저는 그게 아마추어 골퍼한테 맞춘 거였거든요.
네,
당연히 뭐 우드샷은 쓸어쳐야 되지만 그걸 다 쓸어치라니까 또 정말 너무 쓸어쳐가지고 너무 쓸어 다 탑핑 치고 있고 내가 본 사람들은 다 그러고 있더라고요.
네, 네, 음, 네,
근데 이걸 찍어 치세요 이러니까 너무 잘 쓸어치더라고요. <laughs> 그런 분들을 위한 그냥 딱 맞춤 코드의 멘트였는데 그 뭐 영상에서도 충분히 그런 설명을 했죠.
네, 음, 음, 네, 음,
근데 이제 벌써 그런 것들이 자극적이면 그 현직에 있는 또 프로님들은 이런 사이비 뭐 이런 얘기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네. 네.
그리고 그 이후에 다양한 얘기들이 많은데 그런 얘기를 하면 좀 자극적이니까 싫어하시는 부분이 있죠.
예. 네.
네, 근데 그 내용을 좀 자세히 읽어보시면 그 뜻이 또 숨어 있어서 이해하시는 프로님도 많고 아직도 뭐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죠.
예. 예.
<laughs> 네.
뭐 가르치는 방식의 차이고, 예.
네, 네. 그렇죠. 있을 수 있고요.
예.
뭐 지금은 말씀했듯이 거꾸로 영업 비밀을 좀 말하지 말라고. <laughs> 왜냐면 이제 본인이 이제 개발한 거는, 예, 예, 그렇죠.
<laughs> 자제시키는. 예.
좀 조금 내보내지 마라 뭐 이런 얘기가 좀 있더라고요.
아, 아, 예. 아,
그래서 저는 왜냐면 이게 창조해낸 것들이 요즘은 좀 많아요.
예.
이렇게 뭐 창조적인 것도 있고 좀 비법 부분이 좀 어느 정도는 숨어 있어요.
예. 예. 네.
그런데 그거를 이제 다른 분들도 함께 오랜 시간 동안 고민해서 나온 또 생각과 같은 생각일 건데 이제 뭐 그걸 말하면 기분이 좀 안 좋을 수가 있겠죠.
네. 예. 예.
네.
그럼 재밌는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항상 아이디어 고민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네. 하죠.
예.
네.
그러면 어디서 이런 착안을 좀 하시나요?
그거는 항상 그 생활에서 나옵니다.
네.
뭐 일단은 레슨은 골프 연습장에서 많이 나와요.
예. 네.
그 골프 연습장에 정말 다양한 분들이 계시는데 정말 내가 생각했던 그 방법을 넣는데도 안 되는 분이 있어요.
네. 네. 예.
그러면 거기서부터 창작이 나와야 돼요.
음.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다 넣는데도 안 되는 분이면 거기서 다양한 걸 넣어보는 거죠.
예.
개발을 해서 어떻게 하면 이분을 고칠 수가 있을까.
네. 예.
근데 그게 고쳐지면 그게 방송으로 나가요.
네.
이 비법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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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쳐지면.
<laughs> 그래서 그 비법, 네, 몇 명 쫙 해보고 이거 되네.
아,
그럼 이 방법 쓰면 됩니다. <laughs> 라고 또 방송으로 나가요.
예. 네.
그래서 그런 레슨 프로그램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정기적으로 하고 있는 뭐 라운드 촬영은 뭐 나가서, 그건 나가는 자체가 즐거운 것 같아요.
아, 네. 네.
왜냐면 거기선 특별함이 좀 없는 것 같아요. 보통 사무실에서 몰래 많이 보시거든요.
네.
<laughs> 몰래 많이 보시는데 그때 그 사무실에서 앉아서 그 이쁜 골프장을 보는 자체만 해도 대리만족이시라는 게 많아서 그건 즐겁게 골프장의 플레이를 하는 모습, 네, 그걸 그냥 사람들이 즐기고 있는 것 같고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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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장타대회는 뭐 흥겹게 그냥 소리 지르면 되고요.
네.
<laughs> 네, 그건 뭐 그런 거 되고, 다른 이외의 아이디어는 뭐 제가 TV를 봐도 볼 때, 와, 저 TV 프로그램에서 골프로 나오면 재밌겠다.
음. 네. 네.
골프가 아닌 것도 아닌 프로그램인데 저게 골프화 시키면 재밌겠다.
네. 네.
이런 생각 좀 하고요. 뭐 이외에 뭐 다른 원하는 것들은 있는데 원하는 것을 제가 다 할 수는 없더라고요. 왜냐면 누구랑 같이 하고 싶어도 그 같이 할 사람이 안 온다 하고 그런 거야.
예.
그러니까 그 같이 할 사람이 부담스럽다 그러면 못 오는 거라.
<laughs> 예. 그쵸.
저는 사실 좀 같이 하고 싶거든요.
네. 아, 네.
뭐 투어 프로 분들이라든가 우리 방송을 보시는 우리 투어 프로님들 저 연락을 좀 주시면 저 좀 같이 좀 공 좀 같이 좀 치시고 얼마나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아. <laughs>
<laughs> 뭐 이런 거죠.
아, 아.
안 오시더라. 바빠서 시즌이라.
이게 핵심이네요, 오늘.
네, 이게 핵심이에요.
네. 그렇게 여기 안 나오신다 그랬다가, 예, 요것만 한마디 하시려고.
예. 요거 좀 꼭 자모로 제 이메일 좀 넣어주십시오.
<laughs>
감독님들. 아. <laughs> 네.
예, 투어 프로는 남성 혹은 여성, 이왕이면 남성이죠?
아, 그 이왕이면 남성이죠.
<laughs> 예, 그죠, 남성이죠.
이왕이면 혹시 뭐 남성분 아니면 여성 LPGA 뭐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는 남성이죠.
예. 예. 예, 그쵸.
<laughs> 대결을 해야 되니까요.
<laughs>
남성 골퍼분들 오시면 대결 모드.
네.
네, 대결 모드 좋죠.
네.
대결 모드 저랑 시끄럽게 떠드는 분위기에서 얼마나 잘 치나 보자.
<laughs>
<laughs> 백스윙 할 때까지 떠들 거니까.
네. 네.
그리고 또 뭐 우리 또 멋진 LPGA 투어님들 오시면 조용해야죠.
네.
조용하고 그냥 감상만 해도, 감상만 해도 멋진 골프장과 멋진 선수와 그냥 입 벌리고 있을 뿐이죠.
네. 네.
조용해야죠. 네.
지금까지 살아오신 것도 그렇고 지금 한창 지금 어떻게 보면은 골프의 열정의 전성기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걸 지금까지 해왔던 거 쌓였던 그런 여러 가지 커리어들이 지금 좀 응축돼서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하면서 또 계속 다음 미래에 대한 또 계획이 또 머릿속에 계속 그려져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네, 네. 그럼요.
좀 어떤 것들을 꿈꾸세요? 이 재미있는 골프 이런 걸 만들어 가면서.
네. 뭐 사실 이 지금 하고 있는 지금 현재 상황이 사실 저한테는 상당히 뭐 개인적으로 상당히 기쁜 뭐 하루하루인 것 같아요.
네.
제가 좋아하는 거를 하고 있는데 이것이 상당히 뭐랄까 개인적으로 이 정도면 성공했네 라는 얘기하고 또 이런 자리에 저를 또 나올 정도면 아, 이거 되게 되게 성공했네 이런 느낌이 날 정도라 지금에 하고 있는 거를 사실은 더 잘하고자 하는 마음이 지금은 좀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리고 앞으로 나올 새로운 것들은 준비를 좀 더 철저히 하고 정말 이걸 뭐 시청자분들이나 아니면 제 주위 분들이 도움이 정말 되는 일인가, 그리고 이게 미래적으로 뭐 많은 사람들에게도 즐거움을 주는 거고 도움이 되는 건가, 포커스가 명확해지면, 이게 명확해지면 그걸 진행을 하는 거고, 그렇지 않다면 망하니까, 자꾸 망하니까 이제 안 하는 거고, <laughs> 뭐 지금의 거를 뭐 최선을 일단은 다 하는 분위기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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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뭐 잘하고 있는 것 같아서. <laughs> 네.
정말 지금 사실 우리나라에서 이제 골프가 예전에 뭐 귀족 스포츠였다면 지금 그래도 많이 대중화 됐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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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대중화 됐죠. 네.
근데 그 안에 또 이 젊은 또 친구들한테는, 젊은 이제 주말 골퍼들한테는 심짱이 또 골프 대중화에 또 많은 힘을 쓴 선구자 같은 역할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정말.
네, 네.
그래서 심짱 골프는 이거다.
네. 네.
이렇게 마지막 한마디를 좀 하신다면.
네. 네, 심짱 골프는 즐기면서 배우는 골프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간결합니다.
네.
예.
<laughs> 네.
정말 계속 즐기는 골프 전파해 주시고요.
네. 네, 네.
저도 골프를 즐기면서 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첫 번째 시간 불려준 거에 정말 영광이고, 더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는 거고, 또 많이 저를 높게 평가해 주셔서 이 힘을 받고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앞으로
네.
망하지 말고, 예.
네. <laughs> 네, 마음을 잡고. <laughs> 네.
<laughs> 예. 이 레슨 프로계에, 예, 정말로 짱이 되시기를, 예, 기원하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오늘 심짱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네, 네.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또 많은 레슨 또 영상과 또 필드 레슨으로 밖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심짱님과 만나 즐기는 골프에 대해 참 많은 얘기를 해봤는데요. 재밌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재밌었습니다. 저도 즐기는 골프를 꼭 쳐야겠다는 생각을 하면서요. 앞으로도 클럽하우스에서는 여러분들이 만나고 싶어하는 분들을 초대해 조금 더 편안한 분위기에서 진솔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